안녕, 오연입니다. 제가 요즘 화분을 기르는데 엄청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양재꽃 시장에 다녀올 거예요. 거기서 제가 사고 싶은 목록들이 몇 개 있는데 금전수, 테이블야자, 보스톤 고사리, 아비스, 멜라니 고무나무, 알로에베라 이런 것들을 좀 보러 가고 싶어서 마음에 들면 좀 몇 아이 데려오고 수경재배랑 분갈이까지 좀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는 게 좀 그렇기는 한데 집에서 쉬는 동안 나를 돌보면서 식물들도 좀 돌보고 싶어서 오늘 마스크를 끼고 다녀오려고 합니다. 제가 인터넷으로 몇몇 식물들을 좀 사봤었는데 그 친구들이 좀 영 잘 자라지 못하더라고요. 물론 제가 잘 못 키우는 걸 수도 있지만 <laughs> 또 비싸기도 하고 양재꽃 시장 가서 좀 저렴하게 아이들 구경도 좀 하고 기분 전환도 하고 혼자 <laughs> 잘 놀아요. 그래서 혼자 잘 노는 거 보여드리고 다녀오겠습니다. 제가 운전을 할 때 되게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그것은 바로 이 껌이 정말 맛있어요. 진짜 사람 미치게 하는 맛이야. 요즘 이것 때문에 자꾸 차 타고 싶어져요. 근데 머리 자르니까 진짜 편하다. 후드티를 입어도 막 머리를 이렇게 뺄 게 없어요. 막. <laughs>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. 너무 이쁜 게 많아가지고.
이 친구는 물 얼마나 줘야 돼요?
요거는 심고 나서 한 5일에서 일주일 안에는 주면 좋아요.
아, 진짜 많이 샀다. 갑자기 많아졌어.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진짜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. 분화 매장이 A동이 있고 B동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두 개가 있는데, 두 개가 <laughs> 있는데, 와, 그 두 군데 다 두세 바퀴씩 돈 것 같아요. 아니, 마스크를 썼는데 코가 너무 간지러운 거예요. <laughs> 근데 양손에 장바구니도 있고 코도 못 긁고 너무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. 피곤하니까 껌 하나 더 먹읍시다. 감사합니다.
미디움 사이즈의 화분을 준비합니다. 그 다음에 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깔망을 이 토분 중앙에 깔아줍니다. 이래야 흙 유실을 막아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세척이 되어 있는 마사토를 준비해줍니다. 흙의 제일 밑부분이나 제일 윗부분에 깔아주는 돌인데 물을 잘 빠질 수 있게 해주는 작은 돌멩이들입니다. 자, 제일 먼저 이렇게 주물러줍니다. 이 줄기 부분을 바짝 잡아서 잡아당겨주면, 오! 자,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담아줍니다. 정가운데에 담을게요. 배양토를 조금 섞어줍니다. 나와라! 이제 여기서부터는 손으로 꾹꾹꾹꾹 좀 눌러줄게요. 이렇게 하는 거 맞겠지? 오랜만에 흙으로 장난하는 것 같아서 재밌네요. 오! 예뻐! 벌써 이것만 했는데도 예뻐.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그냥 이대로 완성해도 되는데 저는 돌이 좀 깔린 게 이쁠 것 같아서 이 위에다가 돌들을 좀 깔아줄게요. 어차피 마사토는 물을 밑으로 잘 내뱉기 때문에 좀 높게 깔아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물론 저의 생각입니다. 자, 완성입니다. 너무 이쁘다. 이거 인터넷에서 산 것 같지 않아요? 이렇게 다 합해서 이 친구는 소포라가 15,000원이었어요. 그래서 토분까지 3,000원, 2,000원 하면 20,000원이네요. <laughs> 인터넷에서 사는 거랑 별반 차이는 없지만 제가 만든 소포라입니다. 너무 이쁘다. 잘 뽑을 수 있을까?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식물은 생각보다 튼튼하다. 오! 뽑았어요. 아! 진짜 흙 만지는 거 재밌다.
됐다. 이거는 지금 원래 안 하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흙들이 좀 많이 남아서 지금 이렇게 죽어가고 있는 율마가 있어요. <laughs> 제가 분명히 이렇게 물을 잘 안 줘도 되고 실내에서 키워도 된다는 정보를 너무 믿고 이쪽 계단 정말 통풍이 안 되는 곳에 놔뒀더니 완전 목질화가 다 일어나 버린 거예요. 그래도 전에보다는 조금 나아졌는데 여전히 이렇게 끝에 꼬부라지고 딱딱하고 아프고 그래서 한번 분갈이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한번 뒤집어서 원인이 뭔지 좀 찾아보고 싶은 욕심이 갑자기 생겼어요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보세요. 근데 그거 아세요, 여러분? 저는 원래 식물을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. 베란다에 항상 화초들이 엄청 많거든요. 저는 처음에 그거를 엄마가 왜 이렇게 열심히 관리하지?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별로 공감을 잘 못했거든요. 근데 그걸 제가 지금 하고 있네요. 진짜 재밌어요. <laughs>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이 흙 만지는 재미도 있고 예쁜 화분에 이렇게 담겨서 더 예쁘게 자라는 거 보는 것도 재밌고, 그다음에 제가 물을 주고 좀만 관심을 줘도 얘가 무럭무럭 자라거든요. 좀 뿌듯하고 재밌어요. 행복하다 그래야 되나? 그리고 좀 하루에 루틴을 만들어주는 친구들이기도 해요. 키우는 거를 시작할 때 다육이, 쉬운 거서부터 시작을 했었어요. 근데 다육이는 막 뭔가 자라는 그런 맛이 별로 없어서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저도 처음에는 사실 겁이 좀 났었어요. 내 몸뚱아리 하나 챙기기도 힘든데 내가 지금 무슨 식물을 키우겠다고. 근데 뭔가 이 식물을 키우기 시작하면서 진짜 살아가는 느낌이 좀 나요. 그게 이제 이 반려식물을 키우는 재미죠. 그리고 집안이 되게 초록초록해져서 싱그러워요, 진짜. 짠! 어때요? 깨끗해졌죠? 이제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! 아이고야! 아이고!
얘네를 다 넣을까 했다가 다 넣을까? 나눠서 넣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 넣어볼게요. 자, 들어가라. 마사토에서 물이 나오네요. 안 돼. 레오야, 그만해.